알고 계셨나요? 옥수수로 옥수수 부침개 먹으면 쫀득쫀득 톡톡 터지는 게 굉장히 맛있다고요. 이야, 노릇노릇한 옥수수전 정말 예쁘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혹시 시청자분들 옥수수 부침개라고 들어보셨나요? 옥수수의 톡톡 터짐과 그리고 거기에 감자 전분을 넣어서 부침개를 만들면은요, 아주 찹쌀처럼 쫀득쫀득해져서 너무 맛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 매년 해드시는 뭐 김치전, 배추전, 야채전, 감자전 등등 말고요, 오늘은 꼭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 수 있는 이 옥수수전 추천해 드릴게요. 혹시 시청자분들 냉동실에 냉동 되어 있는 옥수수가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마트에 가셔서 통조림 옥수수를 사오셔도 따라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트에서 옥수수 통조림을 사오신다면 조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한번 씻어서 채반에 물기를 빼고 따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부침개 할 때 가장 고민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기름을 많이 먹어요, 눅눅해져요, 바삭해지지 않아요 인데요. 자, 오늘은 제가 정확한 레시피로 꼼꼼히 설명해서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럼 톡톡 터지고 쫀득한 옥수수 부침개 만들러 가볼까요? 자, 옥수수 부침개의 준비물 옥수수 하나 준비해 주시는데요. 집에 있는 성인 숟가락으로 잡아서 굴려가며 옥수수 나달을 떼어내어 주세요. 자, 짧게 남았을 때는 그냥 바깥으로 손에 힘 빼고 살살 긁어주면 쭉쭉쭉 쉽게 떼어내실 수 있어요. 쏙! 아주 쉽지요? 자, 이렇게 노란 옥수수를 부칠 때는요, 색깔 있는 포인트의 채소들을 같이 더해주는 게 좋은데요. 바로 빨간 홍고추, 초록색의 애호박, 그리고 양파. 자, 반개 반개 준비해 주시고요. 홍고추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홍고추는 꼭지만 똑 따주신 후에 칼로 칼집을 내주시고요. 그리고는 안에 있는 고추씨는 흐르는 물에 한번 깨끗이 씻어서 제거해 주세요. 자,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나서는요, 홍고추는 반으로 갈라주시고 지금부터는 볶음밥식으로 똑같이 모두 깍둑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썰고 부쳐야 이 옥수수전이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자, 홍고추는 이렇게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번엔 애호박. 애호박도 홍고추와 굵기를 비슷하게 썰어서 펼쳐주신 후에 채 썰어주세요. 그리고는 또 깍둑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호박이 많이 들어가면 색감도 식감도 모양도 예쁘게 나와요. 자, 양파는 팔알 지점까지만 칼집을 내어 주시고요. 그리고 중앙에 한번 안쪽으로 칼을 넣어 주시고 똑같이 깍둑 썰어 준비해 주세요.
자, 믹스할 큰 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옥수수 낱알 손질한 거 모두 넣어주세요. 손질한 애호박도 모두 넣어주시고요. 양파도 모두 넣어주세요. 빨간 홍고추도 담아주시고요. 자, 옥수수 부침개는요, 쫀득쫀득하게 만들어 먹어야 톡톡 터지면서 맛있거든요. 그래서 감자 전분가루를 넣어줘야 하는데요. 집에 있는 성인 숟가락으로 수북히 떠서 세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부침가루 수북히 다섯 큰술 넣어주세요. 꽃소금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일반 종이컵 기준 삼분의 이 정도 되는 물의 양 백이십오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잘 개어주시면은요, 감자 전분이 물에 만나고요. 그리고 채소들에서 물이 나오면서 생각보다 되직한 반죽이 만들어져요. 보통 많이 해 드시는 김치전 같은 경우에는 되지 않고 조금 묽게 해야 바삭하고 맛있게 되잖아요. 하지만 이 옥수수 부침개는요, 살짝 되직한 느낌이 나와야 쫀득쫀득 바삭하고 맛있게 나와요. 농도는 이 정도 느낌이에요. 자, 이제 옥수수 부침개를 부쳐볼 텐데요. 그 전에 옥수수 부침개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부침개를 하실 때 실패하는 부분 하나 제가 짚고 설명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기름을 팬에 붓고 나서 기름이 달궈지지 않은 상태에서 전을 부치게 되면 반죽이 기름을 다 흡수해버려서 니글니글하고 떡이 지고 맛없는 전이 돼요. 그래서 저처럼 꼭 넉넉한 기름을 부어주신 다음에요, 기름을 충분히 달구고 만든 믹서를 얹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기름이 달궈졌는지 확인하는 방법 보여드려 볼게요. 소량의 내용물을 딱 넣어보세요. 그리고 톡톡톡톡 튀겨지듯이 튀겨지죠? 자, 그럼 이때 만든 믹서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처음에는 작은 옥수수 부침개를 만들어 볼게요. 성인 숟가락으로 크게 떠서요, 요렇게 얹어주시면 작은 옥수수 부침개를 만들 수 있어요. 노릇노릇한 옥수수전 정말 예쁘죠? 자, 이번에는 옥수수 부침개 크게 한번 무쳐볼게요. 주변으로 둘러가며 놓아주시면은요, 감자 전분기로 인해서 알아서 자연스럽게 들러붙거든요. 그래서 다른 전들보다 이 레시피로 하면 더 쉽게 맛있는 옥수수전을 만드실 수 있어요. 겉이 노릇노릇해졌으면은요, 한번 뒤집어 주세요. 이야, 정말 옥수수 부침개 한번 드시면은요, 다른 부침개 못 드실 거예요. 너무 맛있어서요.
이야, 정말 맛있겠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톡톡 터지는 옥수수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기름만 충분히 달구고 반죽만 잘 만들어 얹기만 하면 알아서 지들끼리 달라붙고 만들어지는 옥수수전 레시피입니다. 자, 이렇게 쭉쭉 찢으려고 해도요, 우리 찹쌀탕수육처럼 쫀득쫀득해요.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이렇게 보이시죠? 쫀득쫀득한 맛있는 전입니다. 간장, 양조간장에 살짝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 소금 간했으니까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음, 겉이 굉장히 크리스피해서 바삭바삭해요. 또 기름에 지져지거나 볶아지면 달짝지근해지는 또 양파, 거기에 애호박까지 들어가서 맛을 더하고 더해서 또 더 맛있는 옥수수 부침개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집에는 자투리, 뭐 좋아하시는 채소가 있다면은요, 같이 깍둑 썰어서 넣으셔도 괜찮으세요. 음, 쫀득 쫀득해요. 자, 뒷면을 보시면은 또 요런 아주 바삭바삭한 느낌이에요. 옥수수 부침개 꼭 한번 해서 드셔보실 거죠? 정말 맛있다고요. 음. 이 옥수수 부침개는 꼭 비 오는 날뿐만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 입이 심심하고 간식이 필요할 때 어느 때나 만들어 먹어도 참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옥수수전, 옥수수 부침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오늘 영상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혹시 처음 오신 분들 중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 왕이 될 거예요.